자기 진영에서 웅크리고 있는 저 수비 라인 사이에 균열을 일으킬 필요가 있었습니다. 즉 소튼전과는 해결해야 할 과제 자체가 달랐던 거죠. 안녕하세요, 축구보는 기자입니다. 아스날이 웨스트햄에게 이 대 영 승리를 거뒀는데요. 지난 사우스햄튼전과 동일한 라인업을 들고 왔습니다. 하지만 그 경기와 비교했을 때 전술적으로 변화가 있었다는 점이 흥미로웠는데요. 비교를 하기 위해 먼저 간략하게 소튼전에서의 모습을 소개해야겠네요. 소튼전에선 후방 빌드업 상황에서 외데고르가 아래로 내려오면서 이와 같은 모습을 만들었는데요. 이 리뷰에서 핵심으로 꼽았던 외데고르는 우측면 후방으로 적극적으로 내려오면서 우측에서의 수적 우위를 가져오게끔 만들었습니다. 이날의 터치맵을 보면 얘가 얼마나 여기에 가담을 많이 했는지를 알 수 있어요. 동시에 중앙에선 라카제트도 원톱치고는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아스날은 중원과 우측면에서 아주 많은 숫자를 확보할 수 있었는데요. 반면 이번 경기에서의 모습은 이랬습니다. 외데고르가 그렇게까지 내려오질 않았어요. 소튼전에서 거의 우측 미드필더가 아닌가 싶을 정도의 모습을 보였다면 이번에는 우측에 가담하긴 해도 공미 자리에 있는 경우가 잦았는데요. 터치맵만 봐도 지난 경기와는 확연히 차이가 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차이의 핵심은 결국 외데고르를 포함한 중미들의 움직임이 전체적으로 달라졌다는 것이었어요. 소튼전에선 쓰리 중미처럼 뒀다면 이번엔 투 중미 투공미와 같은 모습이죠. 지난 경기와 이번 경기의 선수 평균 위치를 비교했을 때 소튼전에선 파티가 자카에 비해 아래에서 활동했었지만 이번 경기에선 자카와 비슷한 위치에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차이가 발생한 이유가 뭐냐? 그건 소튼과 웨스트햄이 수비에 나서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소튼의 하센휘틀 감독은 상당히 강력한 전방 압박을 구사하는 스타일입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이건 마찬가지였죠. 따라서 아스날 입장에서 해결해야 할 과제는 소튼의 전방 압박을 어떻게 회피하느냐는 것이었어요. 전방 압박은 이게 뚫렸을 시에 뒷공간이 크게 발생될 수밖에 없다는 약점을 갖고 있는데요. 따라서 이것만 잘 뚫어내도 아스날은 아주 좋은 기회를 만들어내리라 기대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날 경기에서 나온 첫 득점도 전방 압박을 풀어나오는 것에서부터 시작했어요. 그러기 위해선 후방과 중원에 많은 숫자가 필요했습니다. 공미인 외데고르가 적극적으로 내려온다면 도움이 되겠죠. 덕분에 최종적으로 우측면 최전방에 있는 사카에게 기회를 만들어줄 수 있었습니다. 반면 웨스트햄의 모예스 감독은 전방에서부터의 압박을 그리 잘 활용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이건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 팀들의 수비 통계표인데요. 노랗게 표시된 건 경기장을 삼 등분 했을 때 상대 진영에서의 압박 수치입니다. 웨스트햄은 밑에서 네 번째죠. 위에서 세 번째를 자랑하는 소튼과는 완전히 상반된 팀임을 알 수 있어요. 따라서 아스날이 이 정도 위치까지 볼을 전개하는 것 자체에는 크게 어려움이 없었는데요. 다만 이보다 앞으로 나아가 직접 득점을 노릴 수 있는 위치까지 볼을 운반하려면 자기 진영에서 웅크리고 있는 저 수비 라인 사이에 균열을 일으킬 필요가 있었습니다. 즉 소튼전과는 해결해야 할 과제 자체가 달랐던 거죠. 상대가 전방 압박을 강하게 들어오지 않으니까 외데고르가 굳이 내려와서 이를 도울 필요가 없었어요. 두 명의 중미만으로도 적정 위치까지 올라오는 것에 문제가 없었거든요. 자연스럽게 외데고르에게 요구됐던 건 보다 적극적으로 하프 스페이스를 공략하는 움직임이 됐습니다. 아마 후반전에 스미스로우와 교체된 이유도 여기에 있을 거예요. 부상으로 꽤 빠져있긴 했지만 이런 식의 역할은 외데고르보다 로우가 더 뛰어나거든요. 아스날은 공격 시 이, 삼, 오처럼 위치하는데 여기에서 먼저 주목할 부분은 양 측면을 담당하는 선수들입니다. 좌측에선 티어니가 올라와서 맡아줬는데 우측에선 본래 윙어인 사카가 그대로 터치라인에 붙도록 만들었죠. 티어니의 반대편에 있는 토미야스는 중미들과 같은 라인에 뒀습니다. 이건 양 풀백들의 터치맵에서도 확연하게 드러나는 차이였어요. 이렇게 티어니와 사카가 좌우측 폭을 넓혀주는 한편 라카제트와 외데고르에겐 다른 역할들이 요구됐는데요. 얘네 둘은 내려갔다 올라왔다 하면서 웨스트햄의 수비 라인 사이사이에서 볼을 받아 연계하는 작업을 맡았습니다. 특히 라카제트는 상대의 압박이 들어오는 상황에서도 볼을 지켜내는 것에 장점이 있는 선수예요. 이 장면에서도 웨스트햄 선수들에게 둘러싸이면서 볼을 뺏기나 싶었지만 지켜낸 이후에 외데고르에게 넘겨주기까지 했습니다. 마르티넬리도 이런 연계 작업에 가담을 아예 안 했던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얘는 라카제트가 내려갔을 때 최전방으로 침투하는 움직임을 가져갔는데요. 받아서 연계하는 역할에 그리 특출난 장점이 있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라카제트와 동선만 겹칠 위험이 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얘가 앞으로 침투하면 순간적으로 상대 센터백 라인이 뒤로 밀리면서 라카제트나 외데고르가 활용할 공간이 넓어지는 효과도 얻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식의 역할 분배는 아스날에게 꽤 긍정적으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건 첫 번째 득점 장면에서도 잘 나타났어요. 지금은 사카가 볼을 잡고 있는 상황인데요. 사카가 측면에서 볼을 잡으니까 웨스트햄 선수들도 전체적으로 이쪽으로 쏠리게 됐습니다. 외데고르가 하프 스페이스에 있긴 하지만 라이스와 디오프 사이에 끼어있죠. 그래서 사카는 굳이 무리하지 않고 다시 볼을 뒤로 돌렸는데요. 토미야스가 이걸 마갈량이스에게 넘겨주면서 방향이 좌측으로 전환됐습니다. 이때 아스날 선수들의 움직임이 꽤 재밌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스날의 좌측면은 티어니가 올라가서 맞게끔 되어 있어요. 따라서 지금도 티어니가 윙어처럼 올라가 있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좌측으로 방향이 전환될 때마다 얘가 내려올 수는 없는 일이었습니다. 아니 애초에 내려올 수가 없어요. 얘를 내리려면 다른 쪽에서 추가적으로 올라가야 하는 등 여러 조치가 함께 병행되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아르테타 감독은 이럴 땐 자카가 측면으로 넓게 벌리면서 이 자리를 채워주게끔 만들었습니다. 이런 식의 움직임에 상당히 익숙한 선수라서 별로 문제될 게 없었죠. 우측에선 토미야스가 이런 역할을 맡아줬는데요. 그래서 둘 사이에 중미와 풀백이라는 차이점은 있었지만 이런 상황에선 둘이 유사한 역할을 부여받았다고 봐도 괜찮았습니다. 아무튼 중요한 건 마르티넬리가 계속해서 하프 스페이스 부근에 위치할 수 있게 됐다는 점이었어요. 볼을 받은 마갈량이스는 이걸 중앙에서 내려와 있는 라카제트에게 넘겨줬는데요. 지금 보시면 라카제트에게 꽤나 공간이 허용되어 있죠. 볼이 아스날 기준 우측에 있다가 좌측으로 막 넘어왔었던 상황이기 때문이에요.
볼의 진행 방향에 맞춰서 웨스트햄 선수들도 전체적인 움직임을 함께 가져가고 있던 도중이었는데 이 과정에서 순간적으로 라카제트를 놓치게 된 겁니다. 라카제트에게 볼이 가니까 마르티넬리가 즉시 하프 스페이스로 침투했는데요. 위치상으론 사실 수책이 마르티넬리를 막아주리라 기대할 만했습니다. 하지만 아마 라카제트가 직접 드리블 돌파를 시도하는 걸 경계했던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옳은 선택은 아니었죠. 라카제트를 보다가 뒤에서 침투하는 마르티넬리를 완벽하게 놓쳤거든요. 두 번째로 쿠팔에게도 기대를 걸만했지만 안타깝게도 마르티넬리의 속도를 따라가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완벽한 기회를 허용하게 됐죠. 여기에서 마르티넬리가 먼쪽 골대를 향해 찬 슈팅이 그대로 선제골로 이어졌습니다. 이날 경기에선 사실 사카의 개인 능력, 좁은 공간에서의 티키타카 등 눈이 즐거운 장면들도 꽤 많이 나왔어요. 하지만 개인적으론 상대 스타일에 맞춰서 전술적 변화를 취한 아르테타 감독의 모습이 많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외데고르와 스미스로우는 상대에 맞춰서 다르게 기용될 가능성도 있겠네요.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